그냥 뭐 이건 뭐 사고지 이런 건 사고.
제 잘못이 맞습니다.
나
동의하시면 네, 2, 3만?
아니 이거는 아니 강요는 아니고 2, 3 바뀌었다. 2, 3.
2, 3.
와 존나 잘 섞이긴 했네.
아니 크레이지 모르세요? 크레이지?
크레이지요. 예, 크레이지요.
썩 꺼져! 썩 내려가!
썩 내려가!
이분은 행복하게 가봅시다 여러분들. <laughs> 세라 똑바로 해라 진짜.
똑바로 해라.
나는
아 요즘 개 잘했는데 왜 이랬지? 왜 그러지?
뒤에서 형철이 좀 back hug 해줘야 되는데 뒤에서 바지 끄네 끌고 내려가니까.
Back hug가 존나 웃기네. 이거라도 이기자. 이거라도.
와드 그냥 박을게. 위엔 있다. 딴 공사장이야?
근데 우리 옥상에 하나 기어다닌 것 같은데 방금? 잘못 들었나?
1번에 뛰어야 되고.
공사장.
걔 기절? 아, 1번 사운드 난다.
3번 입구로 날. 아, 머리 있는 것 같은데?
나왔다 연막.
잡았고 우리 머리 하나 있다 무조건.
떨어졌다.
낙하했다.
그럼 머리 둘이야 머리 둘.
내 머리 위다.
셋이야. 둘, 셋. 질 수도.
야 떨어졌다.
야 낙하 사운드 떨어졌다.
1번. 야.
잡았어 걔. 걔 잡았어.
떨어지는 거 조심이네.
안 죽어? 어.
킬 뺏겼어?
그냥 쫄면은 옥상에 폭 가서 잡자.
하긴.
공사장을 근데 밀어야겠는데?
야 또 낙하했는데?
나가 잡았어.
머리 하나 더 있을 수도.
머리 라스트겠다. 야 내 앞에 연막.
야 리아야 나 이거 내려갈게 리아야.
머리 끝난 것 같아.
연막 타고 들어왔다.
공사장 둘 봤어.
우리 1층. 내 정면.
여기 조심해봐. 2번.
지금
2번 조심해.
3번 조심.
나 머리
3번 라스트 3번 라스트.
떨어졌다. 나이스.
그렇지. 철아 어떤데?
나이짜!
나 있자.
야
세리야 빨리 좋은 말로 할 때 삭제줘.
아 이거 절대 못 먹은 건데 원래.
나 여기 없다는 브리핑 어때?
좋은데?
나이스.
나 있자.
와 이걸 먹네.
혈액순환 됐잖아. 이거
옥상 이게 좀 먹기가 좀 어렵지 않았네.
근데 이게 맞는 게임인 건가? 이게? 아까가 이상한 게임인가?
아까가 이상했던 것 같기도 하고.
아 까비.
와 이 새끼 존나 잘한다.
웃음이 나네.
내가 홍춘 라인, 아 내가 왼쪽.
나 방금 집에 본 거 같아.
꼭대기에 사람 있다. 1번. 너 여기 하나 기절. 23번. 하러 가자 일단.
아, 확인.
언니 타볼래?
2번 안돼 안돼. 뭐야 넘어가면 죽어.
아, 보인다, 보인다.
2번 넘어가면 죽어.
네가 쏠게.
나도.
어.
쏘? 쏜다.
걔 기절이야.
똑같게.
아, 우리 다 쏴줄게 그럼 뒤에만. 쏴주자.
얘 기절이야.
그래, 머리
머리 위에.
형철아.
타봐.
2번 트위트.
2번 트위터 확인.
그 뒷나무까지.
보인다, 아 보인다.
하나 있어. 어.
타봐. 멀리 멀리 멀리.
형철 쏘던 one hit.
필이야, 필이야. 잡아, 잡았어.
나이스.
좋다. 날라 댕겨본다 백형철.
좋아요.
왼쪽 위에 또 붙는 거 조심.
아, 우리 차 사이 지금 3번 왼쪽. 차 오는 거 있었어.
아 확인.
3번 단차.
우리 쪽 올리는데?
위에 아, 맞아 맞아.
아 올린다.
나 우리 쭉
하나인가? 하나 타이. 아 그거 말고.
많이 긁었다 많이 긁었다.
그거 말고 1번 쪽? 1번?
아,
1번 차디? 개피야?
어 보인다.
아 보인다.
쏴볼래?
리아야.
아 이거 뺏긴다 뺏긴다.
2번?
뺏겼다.
딴 팀 딴 팀.
한 팀 왔다.
얘네 좀 잘하던 애들이야.
기절이야?
어디 쪽이었어 걔?
2번 단차.
아 2번 하자. 2번 제껴야 돼. 2번 라인 제끼자.
확인 확인.
하나 더 있어 살리러 온 거.
왼쪽 왼쪽 나무 왼쪽 둘 나무.
나무 쪽? 나무 쪽.
나무.
SR 소리 나는데? 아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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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아 1번에 둘 보고 있다.
내거 8번 킬로가 밖에 안 났다 이거.
이거 1번 보고 있는 거 있고 지금 뿌락지 내 왼쪽 움직이는 중.
형철아 2번 보갑니다 정면.
어 그렇게 하나야 그거.
우리 자리 잡으러 가자. 1번에 3명 있었고 우리 아까 있던 데 가면 될 것 같긴 해. 여기보다 우리 있던 데가 훨씬 좋아. 여기 라인 일단 클리어부터 하자. 여기 넘어 있을 만도.
있어 있어 있어. 바위 둘이야 바위 둘. 내밀어 내밀어.
아
하나 더. 하나.
나이스.
연막 한번.
우리 둘 기절 상태야.
우리 차 필요 아니야.
나 키트 있어. 차피 내가 수리해줄게.
잠깐만.
얘 머리 한 대. 1번 1번 차 터졌고.
이것도 한번 해줘봐.
응.
아 프라이팬 두 대 쳐먹었.
이것도 차 한번 해줘.
아이고.
집각 나온 거야?
리아 살려라. 일단 리아 살려라.
아.
올해 3마리 정도 있다 형철아. 4마리 다 얘네.
아, 왼쪽 끝났고.
형철아 2번 꽁킬일 것 같아. 버스 앞바퀴 하나 깨놔서 못 올 듯?
근데 우리 in circle 봐야 돼.
못 나올 듯. 아 얘들아 빨리 붙어주자.
이거 나 일단 괜찮은데 너네 그냥 보급 라인 먹고서 저 앞에 천천히 때려야 될 듯?
나 그럼 4번 거 탈게 4번 거.
아.
아 확인했어.
나 차 있어 리아야.
아, 킬 뺏은 거고. 지금 핑에 둘 있는데. 1번에 둘.
나 그러면 오른쪽 막 나가도 돼. 나 오른쪽 보고.
아, 막다 와도 돼. 1번에 둘이고 웨이로 이렇게 4명이야. 얘네 좀 줄이면 좋아.
2번 차 온다. 2번. 2마리 정도 타 있어.
아 확인. 아.
One hit.
2번 확인.
기절이야? 한 마리인가 봐.
응. 3번도 있는 건가?
2번 하나밖에 안 보인 거지? 오빠.
1번 쪽 싸우는 중이고.
일단 폭 한번 던져볼게, 이번에.
아니, 없어, 없어, 없어.
아, 끝났다, 끝났다.
이거 킬 뜬 거야 이거. 오른쪽 어떻게 됐어?
왼쪽 뛴다.
오른쪽 다 봤어.
아직
2번.
없어.
2번 연막 안에.
저 대각선에 있나봐. 3번 쪽 라인에 있는데? 그 나무는 없어, 언니.
나 이 나무 먹고 있을게.
그리고 왼쪽 둘 남았어.
아, 아. 어, 뭐지?
얘네 1번 애들 라스트 1번에.
1번 핑?
얘 뚝 까놨다.
땡겨, 내 발가에 땡겨봐.
2번.
내 발 같이 있어.
바위랑 보고.
오빠 4번 조심해봐. 아, 뛴다.
나 괜춘.
그 핑크 연막으로 하나 뛴다, 그리고.
꼭 들어온다.
들어온다.
오지 마봐, 그냥.
나 그냥 알아서 할게, 이러면.
야, 아 1번 끝났다.
끝났다.
살짝 땡겨서 해보자.
2번 바위 있는 거야?
투척 있어?
2번 바위 있어.
아, 투척 있어.
이때 2번 바위 둘이야?
둘이라고 생각해봐.
하나 기절?
그 오른쪽에 하나 더 있어. 누워있는 거.
야, 하나 더 필이야.
누워있는 거 핑?
얘 기절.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연막 안에 있나 본데?
나 차 그냥 계속 탈게.
니야, 너 가는 쪽 봐봐.
이쪽 누워있네.
뭐야?
뭐야.
나이스.
나이스.
2번. 13, 5 싸운다. 뭐야 가면 됐듯? 피고공이네.
응. 끝. 5 하나 줘.
끝났다.
나 뮤트했어.
5 셋.
오, 아직 기절 상태야.
내려오면서. 아, ping ping ping. 2층 집 라인, 2층 집. 그 짱구 2층 집. 어딘지 알지? 1번. 하나 도로가 뛴다.
아,
나 너무
도로가 잡았고 짱구 2층 집 쪽에 보였어.
나 땡길게 다리.
내 거 킬 뜬 거고.
확킬이 방금. 아, 땡전이 땡겨봐.
응.
2층에 있다. 2층.
야, 하자.
내 쪽 넓은 방 있어.
삥 넣어줄게, 삥 넣어줄게.
응.
응. 넘어가.
가자.
응.
오른쪽 잡았고 있다.
잡았어?
나이스.
야, 야, 때리지 않벼라. 나무, 나무, 나무.
해놓은 애들이야.
2번 나무, 2번 나무. 원히트, 투히트.
아, 하긴.
2번 나무 라이딩 해줄게.
잡았어? 나 그 차만 차고?
그리고 단차 도는 거 있고 차고, 단차 도는 거 있고 차고.
아.
단차 도는 거 하기.
내 정면 단차.
천천히 할게, 이거.
정면 잡았고 차고.
그럼 차고 차고까지 차고 붙어봐.
차고 라스트지? 아.
개피야. 1번 2층. 옥상 조심.
어, 나 까먹었다.
베란다, 베란다.
야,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1층, 1층, 1층. 1층이야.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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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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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 1번 담.
1번, 1번.
아, 확인.
그렇지.
와,
까고 푸시할게.
나이스!
나이스!
할만하긴 해. 안
응.
안 죽기만 하면 돼.
죽기만 하면 우리.
어.
론도라서. 응.
위쪽으로 깎자 이러면.
오른쪽이 많다.
머리 위로 쭉쭉 깎자.
응.
응, 갈게.
내 쪽 하나 내려온다. 도망쳐 온다.
우리 조금 멀어. 얘네
지금 핑 쪽에 하나 더.
저 왼쪽 위로 깎아. 이러면.
왼쪽으로 가볼래?
응.
응.
우지 사운드.
1평집 하나.
뒤로 빠졌다.
응.
13 끝.
그거 13 바사야?
얘가 하나 기절시켰어.
2번 밑에 하나?
21번.
12. 지금 3번 집. 네.
오른쪽 사운드 1번.
확인, 확인.
살리고 빠진 것 같은데.
그럼 3번 쪽 같은데?
2번 기절이야.
나 내려가도 돼?
어, 오른쪽 내려가자.
내려가.
나도 내려갈게.
아, 있다, 안에. 하나 더? 아, 하나.
4번 19번.
왼쪽으로 계속 팔게 나.
어.
서로 기다려, 서로 기다려.
11번은 뭐야?
19 바사 같은, 나이스. 바사인가?
바사. 1번 집 쪽에 기절이었어. 1번 집이 1차 하나 나왔다.
2층 하나 밖으로 들어갔어. 2번.
이름 라스트 11번.
나 이랑 살짝 짧게 칠게.
나 리아 라인 따라갈게.
2층에 있고 오른쪽 밖에
나왔다.
얘 라스트.
11 끝, 11 끝.
얘 피?
2번 반대로.
3번도 있어, 3번. 얘네 셋이야, 얘네 셋. 근데 내 쪽 와. 좀 더 땡겨.
반대 기절이야. 반대 2층.
3번도 있어.
둘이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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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2번 안에 둘.
응. 땡겨보자.
갈게.
하나 더, 하나 더.
갈게.
가.
페퍼로 나왔다.
이러면 한 닭.
킬 존나 많이 먹었네.
맛있게 먹었는데?
시원시원하다, 시원시원해.
야, 존나 맛있게 먹었는데?
차에 8배 넣어놔.
1번 살려서 아래쪽 들어올 듯? 이거 살리네. 뭔가 우리 쪽으로 날라올 것 같냐? 머리 보는데. 머리 왼쪽 1번 방향 1번 방향 봐봐. 비방 옥상 올라간다.
등으로 해줘, 머리.
얘
아, 여긴가 보. 어잉?
못
안
아, 내려왔어, 내려왔어.
올라갔다.
올라갔어.
내려왔어, 내려왔어, 내려왔어.
못 올라왔어, 못 올라왔어. 오케이.
이 새끼 뭐야?
이거 아웃 서클에서 올 거야 친구.
온다, 온다, 형차 나왔다.
어디?
2번, 2번, 2번.
야, 하나 오른쪽으로 벌린다, 리아야.
확인했어.
왼쪽 검은 차 하자. 바퀴 까놨다.
한마차 확인. 라이딩
고립 이거.
차 하나 더.
어.
바퀴 들었어.
차 하나 더. 차 라스트야.
어, 어. 한 대.
AR 들어.
어.
Good shot. 안전방어로 한 두 팀에서 세 팀 한 10kill 정도 하고 들어가 있으면 되겠다.
땡지도 일단 끝나고 남아야 될 거 같고.
카고 좀 멀다.
기절로가 와서 계속 뜨는데.
이거 얘네들 아까 SR 1번 라인이었는데.
근데 그 라인에서 계속 들리긴 해. 아, 연막 펴져 있다, 저기. 3번 쪽.
하긴 저거 한번
야, 앞에 차 지나간다. 그 메인 도로 4번.
짜짜짜. 둘 정도 타 있어.
메인 도로 타고 쭉 가는 중.
확인. 얘 미끄러졌다.
괜찮아, 위에 집에도 있어, 2번.
야, 세운다 세운다. 차.
세웠다, 세웠다. 세웠다.
바위 뒤에 있다.
바위 하나 있다, 바위.
나이스.
나 여기 세워줘. 나 여기 세워줘.
아, 내려가, 내려가.
아, 확인했어.
바위 뒤에 하나 더. 킬 뺏긴 거야?
바위 끝났어, 바위 끝났어.
나이스. 집에 사람 있어.
빠지자. 쟤네 나가야 되는데.
응.
응. 나
응.
내 앞에 싸운다.
갈게.
우리 꼬리 존나 길어, 영철씨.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바지 끄댕이 존나 잡는다 지금.
라고 말하면서 제일 뒤에 있어.
아, 지금 핑에 애들 자리 잡고 있다. 예, 우리 안다.
확인했어. 아, 살린다.
와, 확인. 하나 기절이다, 기절이다.
나 여기서 천천히 보.
서로.
야, 얘네 차 빼고 돌린다, 리아야.
뭐야?
나,
여보야 내 쪽.
야, 라이딩.
띠띠띠띠, 뒤. 나 내리지 마, 내리지 마, 타봐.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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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예 빠져, 빠져. 나 뺄게.
아예 왼쪽으로 돌려야겠다.
아,
야, 오른쪽도 차 우리랑 같이 라인으로 한다. 아, 세웠다, 세웠다, 세웠다.
아, 얘네 한 번 내렸다.
야, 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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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할 생각 하자.
이거 해야 돼.
어, 바이 할게.
확인.
다시 하나.
이거.
다시 하나 더. 우리 머리 위, 머리 위.
친구 머리 위로 갔어.
확인, 확인, 확인.
핑나무, 핑나무.
어, 나 왼쪽으로 쭉 갔어, 그냥.
오빠, 나 4번까지 데려다 줘.
서클이 1번 쪽이 쉽긴 한데 먹기는.
그럼 갈게, 글로.
웨이로 좀 가보자. 왼쪽에 UAZ 애들 겹치는 거 조심. 우리가 잡은 거 1번 팀이고. 일단 돌산에 없는 거 같아서 왼쪽 뮤트하면서 1번 작업 가볼게.
자,
1번 있다.
괜찮아?
둘 땡긴다.
내려만
둘 땡기고 왼쪽 1번에 셋이고 왼쪽에 하나인 거 같은데. 알았어.
아, 보인다. 하나 기절이다.
다른 팀이다.
6번 하나 기절.
아, 내 오른쪽 뭐야? 내 오른쪽 사람.
어디?
여기 1번 나무. 1번 나무.
나 소리 내도 돼? 아, 소리 내.
내도 돼. 1번 나무 빠진다 얘. 뭐야, 뒤에 있다.
아, 뒤에 프락치 들어왔다,
뒤에 소리 들어요.
꿀이 조심해봐.
들어왔다, 들어왔다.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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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4번
다시야.
4번 먼저 할게, 그럼.
말고 빠졌어.
응.
걔 가는 중.
어. 아, 가자, 가자.
지나갔어?
이런 거야. 우리 왼쪽 부시자. 1번 애들이 17번 두 개 잡았는데? 아, 이런.
1번 먼저 하자.
아니, 1번 하자. 아, 1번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아, 확인했어.
기절시켰는데?
형철이 왼쪽.
하자, 하자, 하자. 이러면 하자, 이러면 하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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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12 둘기절, 둘기절.
차 뒤쪽 하나? 세게 해줘, 차 쪽으로.
아니야.
세게 할게. 응.
쏴줄 수 있어?
내 뒤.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어딘지 몰라.
내 뒤쪽에서 쐈는데? 내 쪽, 내 단차.
4번 쪽 조심해봐.
해야 돼?
끝났어.
끝났고. 그리고 뒤에 있다.
6번.
4번 있어.
4번, 4번.
어.
야, 그리고 오른쪽 뛰는 거 있다, 효범아. 1번 쪽 바위 봐봐. 1번 어딘가 바위에 있어. 여긴가?
이거 올라왔다.
잠깐만, 너네 앞에 두 마리.
4번 올라왔다. 나무랑 오빠 왼쪽 위.
형철이 왼쪽 머리.
가까운 머리.
나무 기절이야. 형철이 머리.
그리고 여기 핑핑. 너 땡천이 땡겨봐.
원히트.
이거 먼저 할게.
땡겨줄게, 땡겨줄게.
이거 잡자.
오른쪽으로 형철이 오른쪽으로. 스트리트.
나 봐봐.
스트리트 기절이야.
야, 1번 바위 쪽 조심해봐.
나 나한테 쭉 땡겨.
효범이가 위에서 봐줘.
우리 기절할게, 내가 기절할게.
따개비 클리어하자.
보고 있는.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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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디?
잡았어.
어, 걔야, 걔.
형철이 핑이 두 마리.
오른쪽.
1번에
땡천이 직접 봐줘.
세 마리. 2번에 세 마리.
지금 3번 가서.
내가 볼게.
지금은 3번 가서.
하나 기절이고.
1번에 양용이.
야, 내 쪽 있다!
가줄게.
아, 이미 다 왔다.
하자.
둘기절이야, 저기.
똑 간다.
나도 붙여서 해야 돼.
그리고 내 쪽, 내 쪽. 따개비.
라스트야, 이거 라스트.
킬은 되거든?
나 탄수가 없어.
그리고 양용이 안 때려도 돼. 나 판처 있어. 양용이 두 대다. 핑크 양용이랑 그냥 양용이. 그냥 양용이는 불나고. 근데 이거 인원이 좀 많거든? 왼쪽 깎는 거 조심. 너네 쪽 이렇게 웨이로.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짤짤이 다 죽는 듯? 1번 양용이 때리면 좋아 얘는.
아.
이거 4431 같아, 4431.
나 오른쪽 내가 양용이 붙는 건 내가 판처 잡을게. 1번에 뛴다? 1번 쪽?
어.
왼쪽으로 너네 쪽으로 뛰는 중.
아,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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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뛴다 1번.
2번? 2번 쪽 안 보여. 내 식상까지 왔어, 애들.
지금 핑, 지금 핑? 지금 핑 개피야? 지금 핑 나무?
내가 볼게.
내 아래까지 붙었다. 그리고. 내 아래 붙었다, 오빠.
아, 확인했어, 확인했어.
오빠 조심.
어, 16번 새끼절.
양용이 하나 더.
내 아래 하나 있어. 1번 잡았고. 응. 내 아래.
거기 거기 해.
어.
끝났고.
야, 너 아래 있다.
내 아래 있어. 내 아래 하나 있어. 그리고 나이스.
내 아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15점 먹었어, 우리? 와, 뭐야?
아, 존나.
아니 폼떨충들 다 어디 갔냐 이거.
그래, 우리 판때기 그냥 개구리고.
그래 아니 근데 그전 킬내기는 이거 이런 느낌이 아예 없었다니까?
그래.
자래형은 죄 없어. 자래형은
나이스!
<laughs>
죄 없다니까. 빠잉. 빠이빠이.